안녕하세요. 어, 반려동물의 건강과 상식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동네수의사 김현조입니다. 눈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눈 오는 날 산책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에 대해서 네 가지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요. 우선 우리 아이들이 어, 밖에 나가게 되면 눈이 와 있으니까 그 눈들이요, 녹거나 생기는 얼음 혹은 빙판길, 얼음 조각들, 날카로운 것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물론 발도 차갑지 않게끔 보호를 해줘야 되겠지만 그런 뾰족한 부분들이 우리 아이들의 패드나 발바닥을 어, 상처가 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두꺼운 양말이라든지 아니면 신발과 같은 어, 장비를 착용을 하고 눈 오는 날에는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아이들이 눈이 오게 되면 사실 이제 염화칼슘을 이제 뿌리는 경우도 있고, 뭐 혹시라도 우리 아이들이 이 염화칼슘을 먹게 되면 매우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염화칼슘에 대한 섭취 혹은 핥는다든지 이런 행위들이 산책할 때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어, 우리 아이들이 산책을 할 때 가볍게라도 뭐 입마개 착용을 해서 절대로 핥지 못하게끔 해주시거나, 아니면 어, 빙판길이나 눈이 오지 않는, 그러니까는 쌓이지 않는 곳에서 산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뭐 어린이 놀이터 같은 경우에 요즘 다 바닥에 고무로 된 것을 깔아두기 때문에 어, 그런 곳에서 조금 아기를 걸린다든지 아니면 모래나 잔디 위에서 산책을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에서는 염화칼슘을 어, 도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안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어, 우리 아이들이 당연히 미끄럽거나 삐끗하거나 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빙판길, 눈이 녹아서 얼음이 돼서 그게 정말 미끄러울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없는 곳에서 산책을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지에서 산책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안 그래도 어, 우리 아이들도 알거든요. 눈이 왔었고 매우 조심해야 되는 거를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에 내리막길이나 이런 곳에서 산책을 하게 되면 평소보다도 관절에 더 힘을 많이 주게 되고 관절을 더 많이 무리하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관절염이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십자인대라든지 고관절 혹은 뭐 허리 디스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더 안 좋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미끄럽지 않은 평지에서 산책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어, 산책하기에 앞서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근육의 뭉침이라든지 관절의 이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풀어주고 나서 산책을 하는 게 눈 오는 날 더 좋겠죠. 예를 들면 집 안에서 충분히 스트레칭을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가벼운 놀이를 통해서라도 우리 아이의 몸을 좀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나가기 전에 우리 아이들의 근육들을 마사지를 해주면서 근육들을 좀 풀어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나가서 산책을 하는 게 우리 아이들이 좀 다칠 수 있는 위험을 좀 낮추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